꿈속의 사람, 꿈속의 나는 진짜 내가 아니다. 그냥 내가 만들어낸 가짜 나이다.
꿈속의 너는 진짜 너가 아니다. 그냥 너가 만들어낸 가짜 너이다.
지금 이 현실도 그와 마찬가지로 색수상행식, 오온이 꾸는 꿈이다.
그러므로 이 꿈속에 등장하는 나나 너나 다 꿈속의 환영이다. 내 꿈속에 등장했던 사람이 결국 나의 일부였듯이 지금 이 현실 속에 모든 존재도 역시 내 마음의 일부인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는 오직 하나의 존재만이 존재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참나이며 부처이며 하느님이며 진리다. 그것이 하나의 달이 일천강에 비치듯 일즉다다즉일의 신비로 이렇게 많은 삼라만상으로 나타나 다채롭게 꿈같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그대가 자기라고 아는 그 나는 꿈속의 사람이지 깨어난 참나가 아니다. 깨어난 참나는 이 모든 것을 투사하고 뒤에서 지켜보는 자이다. 꿈을 깨려거든 다만 이 현실이 모두 꿈임을 보고 깨어나라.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로 보는 법인 정견이다.
눈앞을 정견할 때 허망한 꿈을 더 이상 꾸지 않게 된다. 오온이 만들어내는 온갖 집을 더 이상 짓지 않게 된다. 오온이란 단지 마음이 가진 창조능력에 불과함을 깨어나게 된다.
깨어나면 일체가 하나로 통합하니 이 자리에 계합하지 않을 도리가 없다. 분리된 개아만 사라지면 일체의 분리 경계가 무너지면서 근원이 드러난다.
환에게 속아 넘어가느냐, 아니면 환을 환으로 보고 뛰어넘느냐? 마지막 근원의 하나 자리에 우뚝 서니 비로소 일체가 정연하게 자리 잡힌다. 이것은 하나이지만 둘이요 천만이기도 한 자리다. 일체가 다양하게 나눠지되 근본에선 하나로 귀일하는 도리이기도 하다.
꿈속의 사람에겐 도무지 알 수 없는 소식이나 꿈깬 존재에게는 있는 그대로 당연한 본래 이 모습 그대로이다.
환에게 속아 넘어가느냐, 아니면 환을 환으로 보고 뛰어넘느냐. 마지막 근원의 하나 자리에 우뚝 서니 비로소 일체가 정연하게 자리 잡힌다. 이것은 하나이지만 둘이요 천만이기도 한 자리다. 일체가 다양하게 나눠지되 근본에선 하나로 귀일하는 도리이기도 하다. 꿈속의 사람에겐 도무지 알 수 없는 소식이나 꿈깬 존재에게는 있는 그대로의 당연한 본래 이 모습 그대로이다.
꿈속의 나는 진짜 내가 아니다. 그냥 내가 만들어낸 가짜 나이다.
꿈속의 너는 진짜 너가 아니다. 그냥 너가 만들어낸 가짜 너이다.
지금 이 현실도 그와 마찬가지로 색수상행식 오온이 꾸는 꿈이다.
그러므로 이 꿈속에 등장하는 나나 너나 다 꿈속의 환영이다. 내 꿈속에 등장했던 사람이 결국 나의 일부였듯이 지금 이 현실 속에 모든 존재도 역시 내 마음의 일부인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는 오직 하나의 존재만이 존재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참나이며 부처이며 하느님이며 진리다. 그것이 하나의 달이 일천강에 비치듯 일즉다다즉일의 신비로 이렇게 많은 삼라만상으로 나타나 다채롭게 꿈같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그대가 자기라고 아는 그 나는 꿈속의 사람이지 깨어난 참나가 아니다. 깨어난 참나는 이 모든 것을 투사하고 뒤에서 지켜보는 자이다. 꿈을 깨려거든 다만 이 현실이 모두 꿈임을 보고 깨어나라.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로 보는 법인 정견이다.
눈앞을 정견할 때 허망한 꿈을 더 이상 꾸지 않게 된다. 오온이 만들어내는 온갖 집을 더 이상 짓지 않게 된다. 오온이란 단지 마음이 가진 창조 능력에 불과함을 깨어나게 된다.
깨어나면 일체가 하나로 통합하니 이 자리에 계합하지 않을 도리가 없다. 분리된 개아만 사라지면 일체의 분리 경계가 무너지면서 근원이 드러난다.
환에게 속아 넘어가느냐, 아니면 환을 환으로 보고 뛰어넘느냐? 마지막 근원에 하나 자리에 우뚝 서니 비로소 일체가 정연하게 자리 잡힌다. 이것은 하나이지만 둘이요 천만이기도 한 자리다. 일체가 다양하게 나눠지되 근본에선 하나로 귀일하는 도리이기도 하다.
꿈속의 사람에겐 도무지 알 수 없는 소식이나 꿈 깬 존재에게는 있는 그대로 당연한 본래 이 모습 그대로이다.
환에게 속아 넘어가느냐, 아니면 환을 환으로 보고 뛰어넘느냐. 마지막 근원의 하나 자리에 우뚝 서니 비로소 일체가 정연하게 자리 잡힌다. 이것은 하나이지만 둘이요 천만이기도 한 자리다. 일체가 다양하게 나눠지되 근본에선 하나로 귀일하는 도리이기도 하다. 꿈속의 사람에겐 도무지 알 수 없는 소식이나 꿈깬 존재에게는 있는 그대로의 당연한 본래 이 모습 그대로이다.